네, 오늘은 염라대왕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염라대왕은 바로 이 자리에 계셔요. 이 자리 보이시는가요? 보이죠? 이분이 염라대왕이에요. 염라대왕을 우리 지장전에서도 만날 수 있죠? 지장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장전에서 염라대왕이 어떤 분인 것 같아요? 잘 모르시겠어요? 이분입니다. 이분이 염라대왕이에요. 그러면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분들은 일삼오칠구. 그래서 이분은 도명존자고 이분은 무독귀왕이에요. 도명존자, 무독귀왕 있고 이 옆에 다섯 분이 바로 대왕들이에요. 명부시왕, 명부시왕 중에 다섯 분. 다섯 분, 이 다섯 분은 제일 진관대왕, 제삼 송제대왕, 제오 염라대왕은 바로 이분이시고요. 제칠 태산대왕, 제구 도시대왕이시고, 이쪽은 이쪽부터 하겠죠. 그러면 이 초광대왕, 사 오관대왕, 육, 육 변성대왕, 팔 평등대왕, 십 오도전륜대왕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명부시왕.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도와주는 분들이에요. 이게 기록하시는 분이 있고 이쪽에도 기록하시는 분이 있고 기록하시는 분을 또 관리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분들을 판관들이 또 계시고, 이, 이건 뭐같이 생겼습니까? 말처럼 생겼었네요. 생기셨네요. 마두나찰이에요. 마두나찰. 나찰은 저승을 관리하는 일종의 귀신이라고 할까요? 저승을 관리하는 분이에요. 말머리를 한 나찰이고, 이쪽에도 또 한 분이 계시죠? 이분은 우두나찰, 소우자를 써서 소, 소 대가리. 아, 대가리란 말이 좀 그렇네요. <laughs> 소, 소 머리 이 모양을 하신, 소 얼굴 모양을 하신, 예, 우두나찰, 우두나찰, 마두나찰. 그러면 다 파악이 됐네. 신원이 바로 이분이시다. 이분이신데 이 머리에 보면은 뭔가를 좀 쓰고 계시죠? 이건 경전입니다. 이 경전이 뭔지 아세요? 이 경전은 금강경입니다. 염라대왕은 늘 금강경을 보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들이, 아, 우리들이 이 기도를 할 때, 기도를, 장례식 기도를 하거나 또는 우리 사십구 제, 특별 사십구 제를 할 때 금강경을 모든 대중들이 함께 모여서 읊어드리잖아요. 이렇게 읊어드리면서, 드림으로써 우리가 염라대왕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응? 바로 이분은 경전을 이고 있어요. 여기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머리에다가 경전을 이고 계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염라대왕은 어떤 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명부에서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제오 염라대왕이라고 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칠칠제로 온다면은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주에 염라대왕이 심판을 하신대요. 그러니까 차례대로 진광대왕이 먼저 심판을 하셔서 천상에 보낼 분들은 보내고, 또 당신이 관리할 분들은 지옥으로 관리할 분들은 보내고, 좀 더 심판을 해야 된다 하신 분들은 이제 진광대왕이 그 다음 초광대왕에게 보내요. 뭐 초광대왕이 역시 음, 이분은 지옥으로 오면은 확, 확탕지옥, 끓는 솥을 관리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역시 자기가 관리해야 될 사람들도 추려내고, 또 지옥 아귀 축생으로 보낼 분들을 보내고, 아니 천상으로 보낼 분들을 보낸다고 하는 게 좋겠네요. 천상으로 보낼 분들 보내고, 나머지 좀 헷갈리는 분들은 그 다음 분에게 또 보내는 거예요. 초광대왕 음, 다음에 또 다른 대왕으로 보내고, 예, 마지막 다섯, 네 번째는 오, 오도, 오관대왕이었죠. 오관대왕 다음에 오관대왕 다음에 오관대왕도 판단이 불가하신 분들은 염라대왕에게 보내는 거예요. 다섯 번째 염라대왕한테 왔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그야말로 이 열 분 중에서 시왕 중에 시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열 분 중에서도 이분이 다른 대왕들을 다 관리하는 분이다. 대왕 중에 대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시왕들은 그래서 대신들이 쓰는 관을 쓰고 있지만 이분만큼은 딱 봐도 관이 대왕이 쓰는 관이죠. 대왕이 쓰는 관을 쓰고 있습니다. 이건 면류관이라고 해요. 그리고 관 위에는 검은색의, 검은색의 긴 사각형, 사각형 판이 있죠. 사각형 판이 있고요. 앞에는 구슬이 달려 있어요. 구슬이 이제 그 주렴처럼 돼가지고 딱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보면은 우리, 어, 사극에서 보면 이런 관을 쓰신 분들 많이 보셨죠? 바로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 앞에는 구슬로 된 발이 늘어져 있습니다. 이런 관을 쓰고 있는 것으로 봐서 역시 시왕 중에서 시왕의 우두머리다. 그러니까 시왕 중에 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저 지장전에는 이렇게 이런 모습이시고, 우리 신중단에는 이런 모습이신데요. 이 앞에는 뭐냐? 이건 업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업경. 우리들의 업을 이 거울 속에서 환히 보고 있대요. 앞에 지금 뭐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딱 거울을 보면은 그게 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대왕들이 보내준 기록도 다 있습니다. 그 기록을 살펴보고 또 업을, 업경을 통해서 업경이 면이 아홉 개래요. 거기에 쫙 파노라마처럼 우리들이 지은 업이 다 보인다고 합니다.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은 지옥으로 보낼 것인지, 응? 그걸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응? 아니면은 이 염라대왕이 관리하는 지옥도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위에는 경전 한 권을 얹고 있는데 그 경전은 금강경이에요. 오관대왕으로부터 바로 앞 대왕이죠. 넘겨받은 기록을 다시 검토하면서 망자의 지난 업을 살펴본다고 합니다. 망자가 옥졸들에게 이끌려 염라대왕 앞에 오면 대왕은 말합니다. 우리 염라대왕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내가 여기에 온 것이 도대체 몇 번째냐? 생전에 착한 일을 하여 다시는 이곳에 와서는 안 된다고 매번 얘기했건만 그 보람도 없이 또 이곳에 왔느냐? 그러면서도 의심이 많고 이치에 맞지 않는 이야기만 하는구나. 여기 가서 염라대왕이 이제 한 가지씩 물어봅니다. 물어보는데 계속 변명만 하는 거예요. 저는 뭐 나름대로 잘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변명을 계속 늘어놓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꾸지람을 하는 겁니다. 저는 지난번에 왔을 때 내가 여기에 다시는 오지 말아라. 여기까지 오지 말아라. 그 이전에 너는 착한 일을 하게 되면 그 이전에 나한테 오기 이전에 어디로 가요? 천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잘못한 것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염라대왕은 구업을 지는 사람, 구업을 많이 진 사람을 관리를 해요. 구업, 구업이 뭔지 아시죠? 말로 지은 악업이 많은 사람. 이분이 업경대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 이제 업경대면은 이제 좀 큰 것이 되겠죠. 그 중에 업경을 이렇게 손에 들고 있기도 하고요. 업경대가 앞에 설치되어 있기도 합니다. 업경대에는 망자들이 과거에 지은 업을 비추어 볼 수 있는 거울 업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업경은 모두 아홉 개의 면으로 이루어진 거울인데 하나하나의 거울에 망자의 지난 한평생 동안의 모든 선악 행위가 남김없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죄를 지은 망자가 변명을 해도 금방 들통나게 됩니다. 혹시 이걸 잘 기억하세요. 절대 변명을 했을 때는 가중처벌을 받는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옥졸이 그때 변명을 하고 막 거짓말을 하고 그러면은 옥졸이 옆에서 쇠방망이로 모질게 두들겨 팬다고 합니다. 모질게 두들겨 패요. 그 고통으로 소리도 지르지 못한 채 숨이 끊어진대요. 그 자리에서 숨이 끊어져요. 숨이 끊어지는데 죽지 않아요. 다시 살아납니다. 그냥 죽을 만큼 고통스럽다. 완전히 까무러쳤어도 다시 살아나요. 다시 살아나서 계속 심판을 받아야 돼요. 죽어버리면 괜찮을 수 있는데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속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몸은 티끌처럼 부서져 버리지만 다시 그게 또 모아져 가지고 사실상 육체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다시 모아져서 계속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아, 이 염라대왕이 관리하는 지옥도 있어요. 그 관리하는 지옥은 뭐냐? 발설지옥이래요. 발설지옥. 이건 혀를 뺐다는 이야기예요. 혀를 쭉 뺍니다. 혀를 빼서 어떻게 만드느냐? 길게 늘려가지고 이렇게 밭처럼 해요. 그러면 위에서 소가 쟁기질을 하고 있네요. 그 밭을 쟁기질을 한대요. 쟁기질을 하고 심지어는 거기다가 나무도 심어요. 여기 보세요. 나무가 심어져 있잖아요. 이 나무가 지금 그 혀에서 자란 나무입니다. 혀나무예요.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여기가 제일 비옥하다. 엄청 잘 자라지? 여기가 제일 비옥한 곳이야. 그래서 이분의 혀 중에 한 부분에서 지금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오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프겠어요? 뭐 이런 지옥이래요. 염라대왕이 관리하는 지옥은 바로 발설지옥이라고 합니다. 염라대왕이 관장하는 지옥으로 입으로 지은 죄를 벌주는 지옥이고요. 혀를 길게 뽑아요. 혀를 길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부풀린 다음 거기에다가 거기에서 농사를 짓는 거예요. 음? 밭을 갈들 혀를 가는 고통을 계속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혀를 간다고 해서 경설지옥, 밭을 간다고 해서 경전지옥이라고도 합니다. 발설지옥은 어떤 사람들이 가게 되느냐? 바로 거짓말, 겉과 속이 다른 사기치는 말, 이간질하는 말, 못된 욕이나 거친 말을 하는 망자를 벌하는 지옥이라고 합니다. 이곳을 염라대왕께서 관리를 하고 계셔요. 아, 그러면 이제 이분은 역시 이분 역시 인도 신에서 왔어요. 인도 신화에서 왔어요. 인도 신화로는 누구냐? 바로 죽음의 신 야마입니다. 죽음의 신 야마는 어떤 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생겼대요. 약간 푸르스림, 사실은 푸르, 푸르딩딩한 몸이에요. 푸르딩딩한 몸이고 곤봉을 들고 있고 여기는 뭘 들고 있어요? 오랏줄을 들고 있어요. 별로 무섭게 느껴지지 않나요? 오랏줄이 좀 조금 해가지고 뭐 그냥 노끈같이 보이네요. 근데 이게 오랏줄이래요. 이게 이렇게 작아 보여도 우리를 칭칭 감을 수 있습니다. 죽음의 신 야마는 녹색 또는 검은색 이렇게 푸르딩딩하게도 그래요. 오랏줄과 곤봉으로 무장을 하고 들소를 타고 있어요. 그 말처럼 생겼는데 이 뿔을 보세요. 뿔을 보니까 버팔로, 버팔로예요. 그는 죽은, 죽은 조상들과 더불어 소마주, 소마주라는 건 인도 신들이 좋아하는 일종의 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음료예요. 소마주를 마시러 제사에 온다고 합니다. 제사를 찾아온대요. 제를 지내는데 찾아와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천상에서도 멀리 떨어진 후미진 곳에 거주합니다. 그는 자신의 거처에서 노래와 피리소리에 쌓여 살아갑니다. 이분은 죽음을 관장하다 보니까 좀 외로워요.
외로워서 친구도 없어요. 그래서 음악에 휩싸여 산다고 합니다. 음악은 그에게 생명 있는 것을 죽여야만 하는 자신의 운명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래요. 그리고 식생활은 먹는 것은 제사를 통해서 해결한대요. 얼마나 많겠어요. 제사를 지내는 곳이. 제사를 지내는 곳마다 가서 자기 먹을 것, 그래서 굶주림을 해결한다는 겁니다. 제사자들이 제사의식을 통해 소마주와 버터기름, 인도 사람들은 소마주 또는 버터기름을 바칩니다. 신들에게 바쳐요. 근데 그걸 역시 야마왕도 받아서 취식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수명을 연장해 달라고 기도하면 들어주겠습니까? 그건 절대로 들어준 적이 한 번도 없대요. 음. 네 야마가, 야마가 실제로 죽은 적도 있어요. 죽은 적도 있어요. 이분이 시바신의 말을 안 들어가지고 시바신을 신봉하는 신을 잡아갔어요. 한번 잡아갔어요. 근데 시, 시바신이 그 친구는 잡아가지 말라 했는데 그러니까 시바신의 신도, 신이 아니라 신도, 신도를 잡아갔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잡아가지 말라고 했는데 야마가 나는 내가 할 일을 합니다 하고 잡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시바신이 화가 나가지고 제삼의 눈을, 제삼의 눈 기억나세요? 기억나시는 분 계시죠? 제삼의 눈을 떠서 이 야마를 죽인 적이 있습니다. 야마를 죽였던 이유, 어떤 현상이 생겼겠어요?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세요. 야마가 할 일을 못 하잖아요. 세상에 죽음이 없어졌어요. 죽음이 없어져서 아주 아주 평화로운 세상이 됐습니다. 맞습니까? 아니래요. 사람들이 죽지를 않으니까, 사람들이나 생명체가 죽지를 않으니까 이 세상이 포화 상태가 된 거예요. 너무 많은 개체들이 있어가지고 서로 문, 서로 뺏어 먹으려고 막 난리를 치고 그러는 통에 세상이 완전히 아수라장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할 수 없이 다시 살려놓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laughs> 이야기합니다. 죽음의 신이 우리에게 진짜 재앙인 것 같지만, 죽음이라는 것이 재앙인 것 같지만 가만히 보면 이 세상을 유지하는 바탕이 죽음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계속해서 어, 오래 계신 분들이 떠나가니까, 떠나가니까 세상이 평화롭게 유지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죽음, 죽음의 신을 찬양하는 이 인도의 베다의 한 구절이에요. 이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종들 중에 가장 먼저 죽은 이여, 비바스바트의 아들이자 인간의 창조자여, 이곳으로 와서 야마왕이여, 불 속에 던져진 제물로 숭배를 받을지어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명석한 이여. 이건 죽음의 신 야마를 찬양하는 게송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장면입니다. 염라대왕이 망자를 심판하는 장면이에요. 심판하는 장면. 이렇게 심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죽음에 대해서 한 말씀을 써놨습니다. 죽음의 신 야마 그리고 염라대왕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 죽음에 대한 뭐 제가 쓴 게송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걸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네. 죽음 없기를 바라지 말라. 죽음이 없다면 이 세상은 넘쳐나는 생명으로 포화 상태가 될 것이니 오히려 죽음의 신에게 감사하라. 바르게 산 이에게 죽음은 오히려 축복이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어서 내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라. 여기서 나는 누굽니까? 염라대왕이에요. 그러니까 염라대왕의 목소리로 이렇게 게송을 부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어떻게 하자고요? 염라대왕 앞에서 떳떳할 것, 또는 염라대왕 앞에까지 안 가는 게 좋겠네요. 염라대왕 앞에까지 착하게 살면은 염라대왕 앞에까지 안 간대요. 그 이전에 천상으로 간대요. 우리는 염라대왕 앞으로 안 가고 그 이전에 좋은 곳으로 가기를 발원해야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바냐 바람이.